언약기도문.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주에 이삼칠을 향하는 마음을 품도록 말씀 주심에 감사합니다. 항상 완성된 복음의 말씀과 동행함으로 증인되어 이삼칠을 살리게 하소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 때 이삼칠을 향한 마음을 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 방법으로 살면 천 번을 다시 살아도 실패하는 인생이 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 때 하나님이 책임지실 줄 믿습니다. 주님, 나는 삼구삼의 하나님이 주신 방법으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누리게 하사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이 회복되게 하소서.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하시고 내 영이 살아나게 하시며 내 안에 에덴 동산의 축복이 회복되게 하소서. 보좌의 축복을 누릴 때 시공간을 초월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사 이삼칠 나라에 빛이 비춰지게 하소서. 나와 교회, 나의 현장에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응답을 주옵소서. 목회자와 교회를 살리고 중직자가 현장을 살리며 렘넌트를 통해 전 세계를 살리게 하소서. 하나님의 결론 이삼칠 복음화의 언약 붙잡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게 하소서. 하나님, 먼저 복음으로 나를 살리는 축복을 누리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속량하셨음을 기억하게 하소서. 나를 살리지 못하면 모든 현장이 어려워지지만 내가 살아나면 주위가 다 틀려도 괜찮아질 줄 믿습니다. 지금 응답이 없어도 어느 날 응답의 자리에 서게 될 줄 믿습니다.
내 삶의 규례를 가지고 매일 오 분씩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묵상하는 기도가 회복되게 하소서. 이 기도를 통해 창조의 빛으로 나의 영을 살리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나의 뇌를 살리게 될 줄 믿습니다. 내 안에 생기를 불어넣으소서. 주의 성령을 내 육체에 부으사 몸에도 나타날 만큼 증거를 주옵소서. 묵상을 통해 미래를 보게 하소서. 그래서 문제가 답으로, 갈등은 갱신의 시간표로, 위기가 기회로 보이는 영적 서밋이 되게 하소서. 이때부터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맞아지는 축복이 올 줄 믿습니다. 날마다 언약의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소서. 항상 먼저 말씀을 주시고 그것을 성취시키시는 하나님의 방법을 기억하게 하소서. 내게 말씀을 주사 열두 가지 인생 문제 속에 사는 나의 짐을 덜어주시고 쉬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그리스도 안에서 쉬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생각이 되게 하소서. 강단의 말씀이 나의 생각이 될 때 나의 현장의 뿌리가 되고 산업의 체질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 소리, 세상 소리, 틀린 소리에 속지 않게 하소서. 요셉과 같이 말씀이 내 생각이 되게 하사 형통의 축복을 누리게 하소서. 하나님, 주신 증거를 가지고 이제는 이삼칠을 살리는 증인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한 부분에 제대로 응답받으면 결국 이삼칠 살리는 응답과 연결될 줄 믿습니다. 세상 방법으로 가장 발전한 나라들이 결국 마약과 범죄, 정신병, 자살로 멸망의 길을 가고 있음을 봅니다. 우리가 조금 무식해 보여도 응답이 없어 보여도 말씀을 붙잡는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가게 하소서. 전쟁에서 승리하고도 실오라기 하나라도 전리품을 취하지 않은 아브라함처럼 세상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할 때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나의 가장 큰 상급이심을 고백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은 결국 사단이 준 열두 가지 인생 문제 속에 있음을 봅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수천 수만 가지의 문제 앞에 해답은 오직 그리스도 되심을 고백합니다. 이 해답을 가지고 있다면 전 세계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증인이 될 줄 믿습니다. 오직 복음으로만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소서. 시대가 바뀌어도 영적 문제는 다 같다는 것을 봅니다. 인종, 문화, 언어를 넘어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이 유일한 해답임을 증거하게 하소서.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큰 그릇을 준비하게 하소서. 예루살렘 교회가 넘어서지 못한 그 틀을 깨고 안디옥 교회의 축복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께서 승천하실 때 우리에게 이삼칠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기에 성령 충만을 누리게 하소서. 지금도 주의 종들을 다스리시고 교회를 거느리시는 보좌의 주님을 누리게 하소서. 비대면을 대면화하는 새 틀을 준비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칠십 제자, 칠십 현장을 찾고 전체가 이삼칠과 연결되게 하는 일에 바르게 심부름하게 하소서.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방법을 쫓아 이삼칠을 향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